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 plus plus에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구조인 deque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 C plus plus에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구조인 deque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deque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전 시간에 배웠던 queue랑 비슷하지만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queue 같은 경우에서는 무조건 앞에 기준으로 이제 데이터가 이제 들어오면은 에프아이에프오라고 해가지고 앞에 먼저 지어 나갔다고 했잖아요. 물론 이제 데이터는 맨 뒤에 또 추가되지만, 근데 deque 같은 경우에서는 방향이 상관이 없어요. 앞에 추가될 수도 있고 앞에서 먼저 빠져나갈 수 있고 뒤에 추가될 수 있고 뒤에서 먼저 빠져나갈 수 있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실제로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deque를 사용하려면 다음 헤더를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sharp include deque. 그 다음에 deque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데이터 타입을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int, string, bool. 여기서는 string을 사용할게요. deque string cars. 그리고 deque 같은 경우에서는 스택과 queue와는 다르게 값을 미리 추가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대, 기아, 볼보, 비엠더블유. 그리고 for range loop, for range 반복문을 이용해 가지고 반복을 돌려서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어요. for, for string car, cars. 실행해 볼게요. 실행하면 다음과 같이 이제 아이템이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각 요소에 있는 아이템을 접근하는 것도 인덱스를 이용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리하고 cout cars 한 다음에 첫 번째 인덱스, 그 다음에 두 번째 인덱스, 이렇게 해가지고 인덱스를 이용해서 접근을 할 수 있어요. 현대, 기아. 그리고 queue에서 보셨던 것처럼 front 그리고 back 명령어를 이용해서 맨 앞에, 맨 뒤에 아이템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front, 그 다음에 back. 얘를 실행해 볼게요. 현대, 비엠더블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인덱스를 이용해 가지고 접근을 했었잖아요. 인덱스를 이용해서 접근을 할 때 at 명령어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t 영, at 일. 그러면 아까 영 번, 일 번 인덱스 접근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현대, 기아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요. 그리고 at 사용할 때는 마찬가지로 만약에 지금 인덱스 상으로 영, 일, 이, 삼인데 삼보다 큰 사다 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에러가 나요. 값을 수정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인덱스를 이용해서 바로 값을 수정할 수 있어요. 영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테슬라 하고 수정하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수정이 되고, 지금 제가 배열처럼 수정을 했는데 at 명령어를 이용해서 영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도 수정할 수 있어요. 만약 값을 추가를 하고 싶다 할 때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앞에다가 추가할 수도 있고 뒤에다가 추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cars push front 한 다음에 여기서는 테슬라, cars push back 한 다음에 여기서는 forward 한 다음에 실행하면 이와 같이 앞에 테슬라가 추가돼서 테슬라부터 시작해서 현대, 기아, 볼보, 비엠더블유하고 마지막에 포드가 추가돼서 포드가 출력이 돼요. 값을 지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에 지울 수가 있고 뒤에 지울 수가 있어요. cars pop front에서 앞을 지울 수도 있고 cars pop back을 해서 뒤에 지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앞에 현대랑 뒤에 비엠더블유가 지워져서 중간에 기아, 볼보만 남겨져요. 크기도 다른 데이터 구조랑 동일해요. cout 한 다음에 cars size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사라고 출력이 되죠. 비었는지 확인하는 것도 동일해요. empty 쓰셔가지고 그래서 사용하시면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 일인 거고 참, 그 다음에 아, empty 그대로 유지하고 여기서 지금 비어있지 않죠? 이 상태에서 empty 실행하시면은 거짓이기 때문에 영이 돼요. 우리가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이 for range 뿐만 아니라 인덱스, 기본적인 for 반복문을 사용해 가지고도 아이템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cars size 한 다음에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할게요. 복사하고 cars i. 그래서 얘를 실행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반복문을 도, 돌려서 확인하실 수도 있고, 또는 우리가 처음에 했던 for range 반복문을 이용해서도 각 아이템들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 queue와는 비슷하지만 이제 양쪽 다 사용할 수 있는 거. 그래서 deque의 약자가 이제 double ended queue거든요. 그래서 이 deque 앞에서 추가하거나 뺄 수도 있고 뒤에서 추가하거나 뺄 수도 있는 deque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